부과하는 것은 결국 조합에 대해서 세무사 이익을.
우리가 상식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 누가 보더라도 지금 역사 교과서를 국정교과서로 하는 것은 시대착오적이고 전 근대적이다. 그런데 그걸 예비비로 사용을 했다. 예비비로 사용한 이유는 2017년에 맞추기 위해서고 2017년에 맞출 이유는 박근혜 대통령 퇴임 전, 그다음에 박정희 대통령 탄신 100주년에 맞추는 것밖에 이유는 찾을 수 없다. 전 대통령의 제사상에 올리기 위해서 이 국정교과서를 만드는 것이냐. 여기에 대한 지금 이 합리적 의심들이 국민 사이에 있는데 기재부는 그런 거 하나 지금 심의 안 하고 그냥 승인해줬다 이런 말씀이시죠?
의원님, 그 교과서 문제는요, 교과서에 대한 논란이 오래전부터 꾸준히 제기가 되어 왔고, 국가재정법에 따른 요건이 충족됐다고 봤기 때문에 그 국무회의 심의 안건으로 올렸고요. 그 판단은 저는 그 잘못된 판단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저기 홍종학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런 중에 질의 중에 저는 뭐 모든 부분들이 저하고는 의견이 틀리지만 그걸 논하고 싶지는 않고요. 다만 지금 그 박정희 대통령 뭐 제사상을 올리려고 그러냐 지금 저 대통령이 이런 부분들은 속기록에서 좀 삭제를 좀 할 수 있도록 좀.
삭제는 불가능해요. 국회법상 안 돼요.
예?
네, 그리고 본인이 원한다고 그렇게 바꿀 수 있는 건 아니에요.
아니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무슨 제사상을 올리겠냐 뭐 이런 부분들이고, 그리고 지금 저기 OECD 국가하고 자꾸 비교하는데 내용이 틀립니다.
국민들의 의견이에요, 그거는.
OECD 국가는 보수와 진보가 이렇게 우리나라처럼 싸운 적이 없습니다. 그리고 또 남북 이렇게 대치 문제도 없고, 그리고 지금 다른 나라와 비교할 거, 아니 좋은 것은 다른 나라하고 비교하면은 뭐 저
10월 6일 하시지.
아니 그런 이런 내용은 의사진행 발언도 아니고
엉뚱하게 얘기하고 말이에요. 이건 올바르지 않습니다. 이거.
이거는 의사진행 발언도
이거는.
아니 그 제사상에 올리겠다는 말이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이게?
아니고요. 아니에요. 그거는 본인.
네. 그러면 우리 말이 제사상 아닙니까 그게?
자, 됐습니다.
제사 지내는 거고요.
그 정도로 이제 마무리합시다.
근데 그걸 가지고 하는 것이 적절치 않다고 얘기하시면 되는 겁니다.
자, 그 정도 마무리하시죠. 됐습니다.